중학생아들과 떠난 3박 4일 후쿠오카 여행. 둘째 날 아침입니다. 어제에 이어 오늘도 날씨가 흐리네요. 호텔 클럽 라운지에서 따뜻한 차 한 잔으로 잠을 깨웁니다. 오전 10시 아침 겸 점심을 먹으러 숙소 앞 하카타역으로 갑니다. 유명한 라멘 중 하나인 신신라멘 먹으러 왔어요. 오픈 전인데도 라멘을 먹기 위해 줄 서 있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관광객만 많을 거라 생각했는데 현지인들도 많더라고요. 40분 기다려 드디어 입장. 돈코츠 라멘 2개와 에그라이스 1개를 주문했어요. 짜거나 느끼하지 않고 국물이 정말 맛있어요. 밥도 먹었으니 이제 걸어서 스미요시 신사를 가봅니다. 하카타역에서 15분 정도 걸으면 돼요.
여기 안으로 들어가나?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이른 시간이어서인지 조용하네요. 일본엔 2000여 개의 스미요시 신사가 있는데 이곳이 최초의 스미요시 신사라고 해요. 1800년 전 창건되었고 후쿠오카 도심에 있어 접근성이 좋아요. 이제 우리에겐 익숙한 빨간 도리. 도리이는 세상과 신성한 곳을 구분짓는 문과도 같아요. 이 도리이가 세워진 길을 산도라고 하는데 가운데는 신이 걷는 길이므로 양쪽 옆으로 걸어야 된대요.
이거
다른 신사와 마찬가지로 손과 입을 깨끗이 하는 곳 초지야도 있어요.
먹는 물이 아닌데. 자,
처음엔 신사가 작아 보였는데 뒤편에 큰 정원과 건물이 또 있더라고요. 신사의 오랜 역사만큼이나 자연의 깊이를 느낄 수 있는 정원이었어요. 저흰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신사를 가면 참배를 하진 않고 일본의 종교이자 하나의 문화로서 이해하고 바라봅니다. 신사를 둘러보고 나니 출출해서 편의점에 들어왔어요. 오니기리와 우유차를 하나씩 사서 먹는데 역시나 맛있어요. 잠시 쉬려고 우리의 두 번째 숙소인 큐슈 블라썸 하카타 호텔에 왔어요. 첫 번째 숙소보다 방도 훨씬 넓고 위치도 정말 좋아요. 하카타역 바로 맞은편이거든요.
호텔 내 자판기와 세탁기, 건조기도 있어 편리해요. 이제 버스를 타고 후쿠오카 타워로 가볼게요. 일본에선 각 자리마다 벨이 있어서 다른 사람에게 피해주지 않고 벨을 누를 수 있어요. 내릴 땐 앞문 요금통에 버스 요금을 내고 하차하면 돼요. 버스에서 내리니 바로 후쿠오카 타워가 보여요. 후쿠오카 타워는 1989년 아시아 태평양 박람회에 맞추어 도시의 랜드마크로 건설되었어요.
City side gate?
후쿠오카 타워는 234m 123층 높이로 일본 제1의 높이를 자랑하는 해변 타워예요. 후쿠오카 타워 뒤편엔 인공해변인 모모치 해변과 유럽풍 건물과 가게들이 모여있는 마리존이 있어요. 저 멋진 유럽풍 건물이 뭘까 궁금했는데 그냥 예식장이었어요. 예식장으로만 머물러 있기엔 아까울 정도로 예쁜 건물이에요. 해변 주변엔 여러 개의 상점들이 있는데 저흰 이 분위기를 만끽하고 싶어 야외에서 먹기로 했어요. 푸드트럭에서 핫도그와 망고 주스를 주문했어요. 사장님도 친절하시고 음식도 생각보다 훨씬 맛있었어요.
진짜?
해변에서 먹으니 분위기도 있고요. 아들과 함께 나눠 먹으니 더더욱 행복합니다.
응.
이제 후쿠오카 타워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들어서자마자 입구에 있는 기념품샵에서 기념 마그넷을 한 개 구입했어요. 이제 드디어 엘리베이터를 타고 전망대로 향합니다. 한국의 롯데타워만큼 큰 규모는 아니지만 나카스강과 후쿠오카 전경을 한눈에 담아보기엔 괜찮은 듯해요.
타워 구경을 마치고 텐진에 있는 이시바시 악기점에 갔어요. 이번 여행 중 아들이 가장 설레어한 순간이에요. 이시바시 악기점은 파르코 백화점에 위치해 있는데 기타를 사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몰려드는 유명한 곳이에요. 일본에서 일렉 기타를 구매하면 한국보다 훨씬 저렴하게 살 수 있어요. 아들이 갖고 싶어한 기타들과 말로만 듣던 브랜드 기타들이 모두 모여 있어요. 인터넷으로 가격 비교도 해보면서 꼼꼼히 기타들을 살핍니다. 아들의 기타 쇼핑 시간이 길어져 전 바로 옆 이와타야 백화점에 갔어요. 폴로와 비비안 웨스트우드 손수건을 몇 개 사고 아들과 다음 장소로 이동해요. 참, 일렉 기타는 가격이 좀 있는 편이라 좀 더 고민 후 구입하기로 했어요. 후쿠오카의 밤을 제대로 느끼고 싶어 크루즈를 한국에서 예매했어요. 나카스강 크루즈는 야경을 보려는 사람들로 인해 낮보다 저녁 시간이 요금도 더 비싸고 인기도 좋아요. 드디어 탑승, 가장 앞자리에 앉았어요. 배가 출발하니 잠시 멈췄던 비가 다시 내리기 시작하네요. 배가 다리 밑을 지나갈 땐 아슬아슬하게 교각이 머리에 닿을 것만 같아요. 나카스강에서 바라보는 후쿠오카의 야경은 정말 아름다워요. 오사카의 밤거리보다 화려하진 않지만 그래서 더 운치 있는 것 같아요. 왼쪽에는 유명한 포장마차 거리 야타이가 보이네요. 내일 우리가 갈 캐널시티도 보이고요. 하카타 포츠타워가 아주 강렬하고 화려합니다. 배가 속력을 내서 물살을 시원하게 가르니 스릴 있고 재밌어요. 비가 오지만 시야를 가릴까봐 서로를 배려해서 배에 탄 사람들 중 그 누구도 우산을 쓰지 않고 후쿠오카 밤을 즐겼어요. 이제 하카타역 키테 마루모키친의 늦은 저녁을 먹으러 왔어요. 일본 가정식 전문점으로 식당도 넓고 깨끗하고 가격도 괜찮았어요. 연어 레어카츠와 연어 덮밥 정식을 주문했는데 음식이 깔끔하고 간도 잘 맞아 맛있게 먹었답니다. 특히 일본에선 반찬으로 가지요리가 많이 나오는데 이곳 가지 반찬도 역시나 너무 맛있어서 한국 가서도 해먹었어요.
주지. 우리 이제 뭐 원하는 건 다 사주지.
하루의 마무리는 언제나 편의점.
응, 밀크.
둘째 날도 이렇게 하루를 마무리합니다.